너 다 알고 왔어. 몇 년째 지금 물고 빨고 다 하고 있잖아. 내가 다 봤어. 예? 예? 망원 렌즈 가지고 너네 다 지켜봐.
응?
그러면 우리 깜짝 사이 재연 한번 해보자. 나 그거 해보고 싶더라.
어떻게 해요?
그때 얘기했잖아. 자, 상간남, 상간남, 그리고 본 남편이야.
어, 상간남. 아,
그래서 이제 탐정이 내가 찾아줬어.
응,
둘이 이제 얘기를 했어. 사건 우리 많았잖아. 우리가 이제 아, 얘기는 못하지만 <laughs> 상간남 얼굴은 아니겠지만
응, 응. 네가 상간남 해라. 네가 역할도 그래 해라.
아,
그렇게 했을 경우에 있었잖아. 그런 일들이 진짜 남, 본 남편하고 그 상간남이 대화하는 거 우리도 봤, 있었잖아.
어,
아, 예.
어, 그거 한번 둘이서 재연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대본 없이. 힘드나? 저 힘든 표정. <laughs> 그때 모텔방에 가서 앉아봐라 했잖아.
예.
그 둘이 내용 잘 알잖아. 그 해봐봐봐.
그쵸. 그,
그,
<laughs> 되겠나?
그거 얘기하는 거죠?
응.
각, 각.
예.
어, 해봐봐.
응.
아, 힘들어?
아니, 그게, 와, 그걸 찐텐으로 낼 수가 있을까, 행위.
왜? 왜 안 돼? 재연 안 돼?
예, 그게, 이게 안 돼요.
자, 자, 액션 하면은 들어가는 거지.
쉽지가 않아요. 쉽지가 않아요. 그리고, <laughs> 나 미치겠네, 진짜.
쉽지가 않아? 왜? 왜? 어떻게 해줄까? 대본 있으면 더 안 되잖아. 상황은 둘이 더 잘 알잖아.
예, 상황은
그 멘트를 한번 해보면 되지. 나, 나도 안다, 멘트는.
해봐라.
해볼까?
뭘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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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카드 한다.
너, 뭐, 뭐래, 너?
누가, 누가, 누가 뭐라 해요, 누가.
네가 상관, 그대가 상간남.
아, 생각나면,
상간남이고,
아니, 잠깐만.
아,
본 남편.
내가 본 남편 안 할래.
왜?
아, 들어가지 마요.
상간남이 말이 없었어.
아, 들어가지 마요.
말이 많이 없었어. 저기, 저 본 남편이 말이 너무 많았거든?
잠깐만. 자, PD, PD가
아직 씻고, 에이, 누워 있어요. 술 마시고.
아, 아.
써있죠.
들어가고, 있- 들어가지 마요.
아니, 그러니까 네가 본 남편 해라.
아, 행님이 아, 나, 나 그 아저씨 너무, 너무.
아, 본 남편 너무 버럭하고 말도 너무 많고. 이 아저씨한테 너무 시달려갖고.
자,
아, 그래서 주머니, 뭘, 뭘 씹은 거지?
그럼 해보자. 자, 10분, 10분 컷, 10분 컷. 그러니까 상간남, 본 남편.
네. 네.
자, 상황이 됐어.
아, 네가 본 남편, 내가 상간남.
자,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만 얘기해줘.
응.
모텔방에 가서 덮쳤다.
응.
상간남이 있었지.
네.
그리고 둘이 만났어.
응.
와이프는 뭐 하고 있어? 누워있어?
빨가벗고 있었지.
빨가벗고 있어. 자, 요 상황입니다. 그대로 갑니다.
응.
와, 이거 뭐라, 이, 잠깐, 우리 조금만 준비할 시간 좀 주고 하면 안 돼요?
저게 아니 아니고 본 남편이었다.
아니, 이게, 잠깐만요, 잠깐만. 처음에, 잠깐만요, 생각해 봅시다.
상담이 나왔고 우리 의뢰인이 야 너 이제 뭐 김태양이지? 응. 네 그 번호지? 아, 너 그 번호지? 어. 어디 사는지 다 알아. 아내 두 명에 와이프 있고 그리고 렌트카하고 내가 다 알아. 렌트카도 빼고. 아 렌트카도 빼고. 그 지역이 너무 좁다. 그.
그쪽은 누구야?
처음에 이제,
요, 요쪽
혼자 다니라 그러면 PD도 어 해.
이- 이제 남편부터, 남편부터죠. 시작하면 이제, 처음에, 너 구번호지?
아 이제 상간남이 먼저 이렇게 나오고 나와갖고서는 상간남은 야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야 너 구번호지 너 용원 살지 너 트럭 타고 어 건성무 좀 입고 내가 다 알아 새끼야
무조건 왜?
아 아이 누 누구신데 나? 저 안에 있는 년 남편이야. 너 다 알고 왔어. 몇 년째 지금 물고 빨고 다 하고 있잖아. 내가 다 봤어. 예? 예? 망원 렌즈 가지고 너네 다 지켜봐. 이거 현자 타임 온다. 아니 그게 음 일단 시끄러우니까 나가서 얘기하시죠. 나가긴 뭘 나가 새끼야. 야 김미자 문 열어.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이 아니 지금 술 한잔 하고 자고 있어요. 일단 나가서 저랑 먼저 얘기하시죠. 뭘 자꾸 나가서 얘기하지? 저리 비. 야, 문 열어. 음, 딱 이 정도까지.
여기까지. 잘하네. 아니, 연기자 시켜도 되겠어.
부부로 얘기 나오니까 신나갖고 지금.
아니, 연기 시켜도 되겠다, 진짜. 진짜 연기 잘하네. 어, 진짜.
아, 근데 참 상황을 알지 내가.
아이고. 네. 딱 이 상황이었잖아요. 들어가기 전까지가.
어, 들어가기 전.
아니, 나는 그 들어가기 전이 아니고, 연기 진짜 잘하네.
아니, 그, 그대로 모방한 거예요.
음, 그냥 혼자서 잘하네. 이게 화합이 안 되네. 파트너가 있으면 안 되고.
에 그쵸.
아, 여기서 괜찮은데?
그렇네요. 아, 괜찮아요?
다음에도 해봐. 여자, 남자, 이렇게.
다음에 한번 짜봐.
뭘
음.
사건 하나 들고.
잡아요?
내가 여자 해줄게.
아.
<laughs> 목소리만. 우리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돼가지고 내가 섭외를 해놓고도 지금 무속인도 못 오고 있고. 주 팀장님,
아유,
저요?
어, 해줘.
뭘요?
천명.
구독자 천 명.
응.
뭐 해줄 건데? 다- 아까 연기 해줬잖아.
니 뭐 할래?
우리 재연 한번 해볼까요?
니 오봐라. 니 오봐라.
아니, 잠깐만요. 이걸 왜 나한테 해요?
그
대표님.
해, 해.
누구한테 우리가 우리 힘은 안 되더라. 주 팀장님 공약 한번 해보세요.
뭘, 뭘, 그만 끌고 마. 빨리. 그, 저, 뭐고, 저, 뭐, 뭐 할래?
약간
니 뭐 할래? 천명 되면.
이거 있잖아요. 이게, 이게 갈치고 공갈이에요.
상황 설정이네.
<laughs> 이게 갈치고 공갈이에요.
그래 팀장님 이런 재연하면 잘하겠다.
천명.
아, 제가 천명 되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요?
해봐, 니 알아서. 뭐 할래?
주 팀장이 살아남기 위해서 여러분 구독자가 1000명이 돼야 됩니다.
와, 내가 구독자 천 명.
천명이 되면 니 뭐 할래?
지금 누가 자꾸 왔다가, 난 맨날 보거든.
예. 네.
누가 한 명 들어왔다가 하면 또 누가 한 명 나가. 누가 한 명 들어왔다가 <laughs> 누가 나가.
그쵸.
근데 이 정도 속도는 안 돼. 보시는 분들이 다 구독을 눌러줘야 돼. 근데 우리가 맨날 불륜 얘기를 하니까 불편한가 봐. 구독했다가 얼른 지우더라고.
음, 아, 그건 누나 통계 바지죠.
뭔지 알겠죠?
아, 구독은 잘 모르겠는데, 구독은 잘 모르겠는데, 이제 궁금한 거나 아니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댓글로 최대한 달아주셔야지 우리도 컨텐츠가 점점 증가를 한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 음,
보시는 분들이 정말 궁금한 거, 그리고 진짜 사실대로 알고 싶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그 중에서 저희가 가능하다 한 거 있으면 최대한 그거에 맞는 현장들 재현을 하든 아니면 현장에 있으면은 실제로 나가서 촬영을 하든 저희가 따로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궁금한 거. 음. 뭐, 댓글에, 음.
그러니까 뭐 구독자 1000명이 됐다 만다 이거 중요한 게 아니라 댓글에다가 시청자들 참여만 많이 해주세요 일단 그 정도만 해줘도 저희들한테 더 많은 컨텐츠들이 발굴될 거고 그리고 소통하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있게끔 저희 대표님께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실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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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